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 장 찬송 드립니다. 백팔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이사야 이십사 장 십사 절로 끝까지 말씀 봅니다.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땅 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땅이 깨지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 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그들이 죄수가 깊은 옥에 모임같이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그때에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라. 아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매일 성경의 편집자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다시 부를 노래. 다시 부를 노래. 음.
이십사 장의 말씀은 이십삼 장까지 이스라엘 주위의 나라들에 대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신 이후에 이십사 장의 어제 말씀을 이어서 보면 땅이라는 표현을 스물여섯 번 하시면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온 땅 가운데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다시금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 그 공허한 혼돈된 상태로 만들어 버리실 거라고. 그것은 그냥 처음으로 돌리시기 위함이 아니라 다시금 새로운 창조의 모판을 만드시기 위해서 죄로 쌓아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허무시고 그 위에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임을. 하나님의 구원은 심판이 없이 이루어지면 좋은데 그 구원은 인생의 죄됨 때문에 늘 심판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고, 오늘 이사야가 그것을 소망으로 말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구원 이루어지는 것들을 동쪽에서부터 해서 서쪽, 남쪽, 북쪽 온 세상, 세상의 끝에 섬에, 작은 섬에 사는 인생들조차도 그 구원을 봄, 심판을 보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깨닫게 되고, 그 또한 믿음을 지키며 그 심판, 심판 아래에서 고난당하고 고통당하는 성도들이 오늘 그 믿음을 지키며 부르는 노래, 거기서 믿음을 지킨 자들이 부르는 노래, 그 노래는 이미 그 하나님의 크심을, 의로우심을, 공의로우심을 경험했던 자들이 잊어버렸던 노래를 다시 부르는 노래이기도 하고, 요한계시록에 보면 오 장 그리고 십사 장, 십오 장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면 이십사 장로들과 구원 얻은 성, 처음 보는 성도들과 더불어 또한 배울 새 노래가 있다고. 사람 살아가는 일에 보면 노래가 없으면 뭐 신명이 안 나잖아요. 티비를 틀어봐도 뭐 우울한 소식들이 많이, 홍수의 소식이 들리고 뭐 코로나 바이러스의 소식이 들리고 경제가 침체되는 소식이 들리고 이런 소식이 들리지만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채널에 보면은 노래 부르는 채널이 많습니다. 각양에 따라서 젊은 아이들 위해서 부르는, 춤추며 율동하며 부르는 노래가 있고요. 또 어른들 세대가 향수가 그리워지면서 부르는, 더 들어도 그냥 마음에 평안이 오는 그런 또 음악 프로그램이 있고, 사람 사는 데는 노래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세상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하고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기다리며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그 믿음을 지키며 부르는 노래와 지킨 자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부르는 새 노래가 있을 거다. 근데 새 노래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믿지 않는 자들이 절대로 배울 수 없는 노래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 인생들이 부르는 첫 노래가 소개됩니다. 처음 부르는 노래. 노래가 모세의 노래지요. 애굽에서 나와 홍해를 건넌 이후에 비로소, 비로소 그들이 사실은 홍, 애굽 땅에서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을 받지만은 그 먼 발치에서 봤거든요. 자기들은 고센 땅에 있었고 하나님이 그들을 감싸시듯이 지켜주셨기 때문에 애굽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귀로는 들었지만 직접 아마 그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직접 보지는 못했을 거예요. 실감은 못 났을 건데 그들이 홍해를 건너면서, 여러분 홍해가 그 지름, 지름이 삼십이 킬로미터예요. 조만한 그냥 뭐 지금 우리가 신천을 지나가는 그 뭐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밖에 안 되는 그게 갈라진 게 아니고 삼십이 킬로미터나 되는 그 바다가 갈라졌어요. 그 삼십이 킬로미터나 되는 그 바다, 더군다나 하나님이 땅을 말리셔서 진흙길이 아니라 마른 땅을 건너가고, 다 건너, 건너가고 아무나 건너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애굽의 군대는 거기에 다시금 물이 하나로 합쳐지며 수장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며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시며 하나님은 우리가 늘 불러야 할, 의지해야 할 노래이시라. 그죠? 노래라. 한 노래를, 가사를 익히고 곡조를 익히기 위해서는 여러 번 불러야 되잖아요. 여러 번 불러야 돼요. 육화, 내 것이 되게 하는, 가수가 그 한 노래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는 수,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부르면서 한, 한 음절, 한 가사, 한 가사에 온 힘을 싣고 정성을 쏟아서 그 가사의 의미들을 전, 듣는 사람에게 전달시키려는 애씀과 같이 오늘 다시 부를 노래. 오늘 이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승리가 선포되었고 오늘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소망을 가진 자들이 땅끝에서부터 다 노래를 부르지만 오늘 이사야는 나도 그렇게 노래 부른다라고 부르고는 싶은데 그 하나님의 마지막 날 주실 구원의 소망은 가지고 있지만은 오늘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나는 슬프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새 노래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가운데 이사야도 그 가운데 함께 동참해야 하지만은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선지자는 다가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구원과 영광이 오기 전에 뭐가 있습니까? 지금 자기가 전하는 이 말씀을 안 듣는, 구원도 안 믿고 심판도 안 믿는 이 백성 가운데 구원이 오기 위해서 뭐가 있습니까? 무서운 심판이 있다는 것을 또한 이사야 선지자는 보고 있습니다. 구원이 아무런 고난 없이 고통 없이 근심 없이 구원만 오면 너무 좋은데 하나님이 승리케 하실 겁니다. 우리가 믿습니다. 근데 그 승리가 뭐를 이어서 오냐 하면 고난과 고통을 이어서 온다. 그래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마냥 구원만 바라보고 나는 기쁘다 즐겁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나는 고통스럽다. 근데 그 고통스럽다만 고백하는 게 아니라 그 고통 안에는 또 뭐가 있습니까? 기대와 소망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그 구원의 복음, 심판의 복음을 여전히 귀담아 듣지 않는, 오늘 자기 세대의 인생들을 향한 선지자가 가지고 있는 애통하는 마음, 그러면서도 애통하는 마음만 가지고 낙심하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늘 이사야는 지금 믿음의 성도들이 부르는 구원의 노래를 늘 힘들 때마다, 낙심이 될 때마다 그 노래를 불러요. 다시 부를 노래. 시골에 보면 나이가 칠십이 되고 팔십이 된 분들이 그 떼약볕에서 밭에서 일할 때 힘이 빠질 때 뭐 합니까? 막걸리 한 잔 먹고 <laughs> 보면 노래를 부르잖아요. 노래. 그죠? 노래를 부르면 사람이 힘이 난다 하잖아요. 그죠? 흥이 난다고. 오늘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고 바라는 자들이 땅끝에서부터 동서남북 사방에서 부르는 노래. 그 노래의 내용이 뭡니까? 오늘 노래는 기뻐야 부르거든요. 오늘 한글 성경에는 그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만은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오늘 어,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할 때 크게 외친다는 게 고함만 지른다는 게 아니라 헬라 히브리어 성경에는 기쁨으로 내가 외치리니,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삶은 힘든데 오늘 그 심령 가운데 기쁨이 있어 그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며 오늘 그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어요. 그 기쁨의 동기가 뭐죠? 뭐 없던, 없던 돈이 생겼습니까? 아프던 몸이 나았습니까? 그 기쁨의 내용이 뭡니까? 그거는 땅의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위엄. 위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높으시다는 뜻이죠. 뭐 위엄, 하나님의 높으심.
높이 계시는 것. 오늘 땅의 일들에 속해서 근심하고 낙담하며 절망하며 힘들어하던 성도들이 오늘 땅끝에 흩어지며 그 핍박 속에 있던 성도들이 뭐를 바라봅니까? 높이 계신 하나님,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보죠. 오늘 뒤에 나옵니다마는 이십, 이십 절입니까? 이십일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하나님은 땅의 것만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늘의 권세를 잡고 있는 마귀도 벌하시는 하늘의 군대, 그 군대를 멸하시는 하나님이신 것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늘도 지으시고 땅도 지으시고 보이는 것들도 다스리시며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 믿음을, 믿음의 눈을 가지고 높이 계신 하나님, 여전히 다스리시는 왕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으심을 찬송하는 거죠. 오늘 끝절에 이 고백이 결론으로 나옵니다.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이 말씀이 중요한데 하나님은 늘 그 자리에 계셨고 늘 왕이세요. 왕이 되시고, 하나님 왕이 아니었다가 다시 왕이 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늘 왕이신데 인생들이 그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 안 하고 취급 안 하는 거죠. 하나님은 언제나 예루살렘 시온산에서 오늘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늘 베푸시는 한결같으신 하나님. 인생들이 늘 자기 기분에 따라 삶에 따라 그 하나님을 왕으로 섬겼다가 섬기지 않았다가, 오늘 그 왕 앞에서 이십사 장로들과 천군 천사들과 구원 얻은 성도들이 하는 직무가 뭡니까? 그 구원의 은혜를 늘 찬송하는 거잖아요. 요한계시록 십오 장에 보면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가, 어린 양의 노래와 모세가 출애굽기 십오 장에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고 능력이시며 나의 노래이시라는 그 고백은, 그 첫 노래는 영원히 부를 하나님 보좌 앞에서 영원히 구원 얻은 성도가 부를 노래라. 그 노래는 이 땅에서 우리가 배워야 된다. 언제 그 노래가 내 마음에, 내 삶에 다 박히는가? 믿음을 지키느라 고난과 고통 속에 절망 속에 있을 때 비로소 그 노래를 배우게 되고, 그 노래를 이 땅 가운데서 날마다 다시 부르며 삶의 어려움들을 이겨내며 하늘의 소망을 둔 자들이 마지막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앞에 서서 오늘 그 노래를 다시금 처음 만나는 성도들과 더불어 부르게 될 거라고. 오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어떤 사람은 구원의 노래를 부르고 어떤 사람은 고통을 소리칠 거라고.
세상은 너무 기분 좋을 때, 일이 잘 될 때 노래를 부르지만 하나님의 사람이 날마다 날마다 불러야 할 노래.
음,
아침에 장로님과 같이 오면서 찬송가 한 곡이 들렸는데 복음송 여러 곡 나오다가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음, 네.
이 땅의 생명이 다 끝나고 주님 부를 때까지
음,
주님만 섬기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겠다는 그 노래를 아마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불렀겠습니까? 그죠? 삶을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마무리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설 것인지. 그죠? 그 노래가 제가 언제 작사되었고 언제부터 불려졌는지는 모르지만 참 오래됐습니다. 그 많은 노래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찬송가에 부르는 많은 노래들을 이 지구상 땅끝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힘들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고통이 올 때, 그죠? 어, 낙심될 때 오늘 함께 부르는, 우리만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함께 부르고 다시 부르고, 그죠? 날마다 부를 노래. 오늘 그 찬송이 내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함, 내 믿음을 새롭게 하기 위함일 뿐만 아니라 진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힘들고 고통스럽 때, 기쁠 때, 감사할 때 모든 것들 속에 높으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저 평범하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이름을 찬송하며 그 이름을 불러 기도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날마다 구원의 노래를 늘 부르며 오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기쁨의 노래를 부르며 맞이할 수 있도록 오늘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늘 낙심하고 늘 절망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그래서 눈을 들어 높이 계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오늘 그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기를 원하옵고, 바라보는 우리들이 다시금 새 노래, 다시 부를 노래를 부름으로 내 심령도 강건해지고 그 노래를 듣는 성도들도 힘을 얻고 소망을 가지며 오늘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땅끝에서 삶의 자리에서 믿음을 끝까지 잘 지키며 주의 일들을 이루다가 주님 앞에서는 우리 자신들과 하늘문교회 성도들 이 땅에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하시고 우리 세 분의 선교사님들 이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사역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 선교사님을 통한 하나님의 뜻들과 계획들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축복하시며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끝까지 믿음을 지킨 성도들, 남은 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작은 섬마다 동쪽에서 서쪽에서 하나님 부르는 노래 소리가 다시금 들려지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양하라 하시고 아버지여 새벽을 깨워 여호와를 찬송하고 아버지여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할 수 있는 믿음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부르는 노래가 내 심령의 힘이 되고 오늘 낙심한 성도들에게 하나님 힘이 되는 것, 오늘 우리가 좌절하거나 낙망하거나 하나님 불평하거나 그렇게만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다시금 구원을 노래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마음 문이 닫혀있는 교회 문이 영안의 문이 닫혀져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옵소서. 새 노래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는 믿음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빛을 나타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여호와는 나의 노래이시며 여호와는 나의 왕이십니다.
생명의 말씀이 주께 있음을 바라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오늘도 늘 여전히 우리의 삶의 왕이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 왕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려놓으며 아버지, 그 하나님만 자랑하며 살아가는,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들의 인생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말씀은 천천의 모야 선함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움직임에서 좌우에 약점과
우리 하나님.